안녕하세요. 저희는 통일로 가는 역사에 관련된 영상들을 제작하는 유니슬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남북관계의 역사 사 편, 친일파 처리와 반민특위 활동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광복과 친일파 문제에 대해 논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광복을 맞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엔 일본에 우호적이었던 세력들이 남아있었습니다. 이 당시 일본 역시 미군정이 통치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기에 더 이상의 반민족 행위를 저지를 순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이들이 일제에 부역하며 저질렀던 한민족의 반역을 좌시할 순 없었습니다. 이는 새로 한반도에 들어서게 될 한민족 정권의 정치적 정합성과도 연결되어 있는 문제였기 때문에 더더욱 이들을 놔둘 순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운형을 중심으로 결성된 반민족 행위자 특별조사위원회, 이하 반민특위는 친일파에 대한 대대적 척결에 나섰지만 친일파에 대한 규정 등 여러 문제에 직면했고 설상가상으로 여운형의 암살, 그 후 벌어진 육이오 전쟁 때문에 결국 완결되지 못한 문제가 되고 말았습니다. 친일파들은 모두 하루아침에 재력가, 권력가에서 척살의 대상이 되고 말았으니 스스로가 반민족 행위자가 아님을 변명해야 했습니다. 그 결과 생각해낸 변명은 스스로가 선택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주장과 스스로의 친일 행적이 국익에 도움이 되었다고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전자는 일제의 강압적 통치하에서 스스로가 생존을 위해 선택한 행동이었다고 말하는 것인데 이것이 정말 생존만을 위한 것이었는지 스스로의 영달을 추구하기 위함이었는지는 의심스럽습니다. 후자는 한민족의 발전을 위한 행동이었다고 변명하는 것인데 이는 스스로의 악행을 정당화하는 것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반민특위는 이러한 위선자들의 처단을 위해 설립된 정의의 기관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대한민국 건국과 동시에 설립된 반민특위는 친일파 처단을 위해 바삐 움직였습니다. 이러한 반민특위는 국회의 위원회로서 한 명의 위원장과 열 명의 위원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들을 위한 특검과 특별재판부를 두었고 각 지방의 지부가 서울 외의 지역에서 수사하며 각지의 친일파들을 처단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반민특위는 오늘날의 친일파에 대한 공소제기권과 재판권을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친일파들을 자체적으로 수사하고 형을 집행할 권한이 있었습니다. 이렇듯 사법과 행정을 막론하는 강력한 권한을 지닌 반민특위는 일제에 부역한 민족 반역자들을 대상으로 무자비하게 공소를 제기해 형을 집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명 문인 이광수, 최남선에 대한 재판이 개시되었으며 일제에 부역한 고위 관료들에 대한 재판도 이뤄졌습니다. 반민특위 활동은 민족에 대한 바른 뜻을 세우기 위한 활동을 계속하려 했으나 이는 여러 현실적 문제에 가로막혀 진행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이승만 정권은 북한의 견제에 많은 힘을 쏟고 있어 친일파 척결에 대해 적극적이지 못했으며 일부 친일파들은 막대한 재산으로 재판부를 매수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활동이 여러 장애를 받는 가운데 천구백사십구 년의 국회 습격 사건 이후로 반민특위가 특히 큰 피해를 받으며 활동이 크게 위축된 가운데 친일파 청산에 대한 징벌 여론도 점차 작아지기 시작했으며 친일파들 대다수가 사회의 중역이었기 때문에 이들의 청산에 회의적인 여론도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반민특위 활동이 제약을 크게 받은 문제들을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미군정의 문제가 있습니다. 미군정은 한국의 안정적 통치를 위해 기존 친일 관료들을 그대로 활용했습니다. 이는 친일파 처단을 어렵게 만드는 초기 조건을 형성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승만 정부의 소극성 때문이었습니다. 이승만 행정부는 반공을 최우선 과제로 삼았고 이 과정에서 친일파들을 활용했습니다. 그렇기에 이승만 행정부는 스스로의 정치적 어젠다를 위해 정의를 외면하고야 말았습니다. 또한 현실적인 문제들도 존재했는데요. 친일파와 친일파가 아닌 사람들을 구분할 기준도 명확치 않았고 또한 광복 직후에 극심한 사회경제적 혼란으로 인해 과거사 청산보다는 당면한 생존과 안정이 우선시되었던 까닭이 큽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은 반민특위 활동을 좌절시킨 현실의 압박이었습니다. 이러한 친일파 처단 실패의 문제는 현대 한국 사회에도 영향력을 행사했는데요. 많은 친일파 후손들이 여전히 정치, 경제, 사회 각 분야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어 전혀 이들에 대한 징치는 이뤄지지 않고 있는 형국이고 이천 년대 이후 친일반민족행위 진상규명위원회 등을 통해 과거사 청산 노력이 이어졌으나 그 효과는 미미합니다. 또한 역사 교과서 편찬의 문제도 있는데요. 친일파 서술을 둘러싼 역사 교과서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의 역사 인식 분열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과거사 청산과 동시에 사회 통합을 이루어내는 것 이 현대 한국 사회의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반민특위 문제를 타산지석으로 삼아 마땅할 것입니다. 그러는 한편 우리는 억울한 사람이 처벌받지 않도록 엄정한 심사의 기준을 세워 공정하게 친일파들을 척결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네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